단소살인마.
자리에 앉아.
어머,
좋아요.
이거 뭐예요? 거짓말. 그러지 마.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 무인지 노지 이 일차거든요. 민간인통제구역 이 일차입니다. 아, 너무 추워가지고. 아, 근데 오늘 더 추운 것 같아요, 날씨가. 바람이 장난이 아니라서 지금 불 쬐는데 불 재가 막 다 날리고 난리도 아니에요. 일단 오늘 또 구멍치기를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제 투망을 쳤을 때 잡힌 게 숭어였어가지고 다른 물고기는 안 나올 것 같고 구멍치기를 좀 주력으로 해봐야 될 것 같아서 거북손 좀 많이 따볼게요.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일단 여러분, 어제 구멍치기 했던 데를 그대로 가보겠습니다. 거기에 제가 낚싯대 그대로 두고 왔거든요. 여기 제가 어제 낚시했던 데. 자, 이걸로 거북손 따갈게요. 아! 다 땄다. 지금 이 보말도 여러분 그 미끼로 쓰면은 겁나 잘 잡히거든요. 자, 지금 미끼 다 준비됐고요. 자, 이제 빨리 구멍, 구멍치기 빨리 해볼게요. 와, 진짜 많긴 많다. 여기 진짜 사람 손 안 대는 데여가지고 거북손 겁나 많아요. 와. 가주아. 뭐야? 추가 미끄러져 내려간 건가? 여러분, 지금 입질이 없어가지고 포인트 옮겼거든요. 여기 사카 쪽에도 많이 붙어있더라고요. 사카 쪽에나 따먹어야 되나? 너무 추워. 아, 옮길까봐. 아. 와! 있다! 와! 너, 아, 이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게 입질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어, 얘 왜 이렇게 징그러워. <laughs> 얘 베도라치네. 야, 고맙다. 야, 있는지도 몰랐다, 너. 아, 여러분, 이거라도 <laughs> 먹어야 돼. 와, 이거 빼빼로 아니야, 빼빼로? 와. 아, 좀 더 해볼게요. 대박. 와, 한 마리 잡았다. 이 정도 먹어도 되잖아.
잡탕을 해 먹어볼까 봐요. 아, 걸렸나? 지금 밑밥을 좀 주면서 해볼게요. 아까 거북손 제가 좀 많이 따가지고. 잘 데리고 와. 제발. 베도라치 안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은 먹어야겠네. 어? 방금 진짜 있었던 것 같은데. 왔다! 야! 뭐야 이거! <laughs> 여러분! 여러분! 와! 와! 놀래미다! <laughs> 아, 엄마. 아, 대박. 어, 여러분, 놀래미 잡았어요, 놀래미. 아, 너무 근데 오늘은 어제에 비해 좀 조그만 애들이 잡히네. 음. 와, 대박. 이제 물때 시작이에요. 지금 이제 이 추위를 견디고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얘 근데 너무 조그매서 놔줄게요. 아, 좀 큰, 좀 큰 놈으로도 와주렴, 와주렴. 아, 입이 얼었네. 아, 놔주겠습니다. 빨리 구멍치기 빨리 해서 잡고 투망도 빨리 해봐야겠어. 역시 낚시는 기다림이에요. 아! 뭐야! 아, 방금 입질 진짜 대박이었는데요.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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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와! <laughs> 여러분! 진짜 큰 나왔어! 진짜 큰 나왔어! 지금 방금 차고 나왔다, 그거. 대박! 이거 먹어도 돼! 이거 먹어도 돼! 이거 먹어도 돼, 진짜! 우와! 우와! 커요, 커! 얘는 진짜! 그죠? 커! 아! 놀래미 금지체장이 이십 센티미터거든요? 근데 얘 이십 센티미터 진짜 넘습니다. 보이세요? 보이시죠? 딱 봐도 보이시죠? 금지체장 이십 센티미터 넘어요. 어, 개 탈게요. <laughs> 지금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또 왔어, 또 왔어. 우와, 계속 와, 계속 와, 그냥. 우와. 좀 큰 거 하나만 더 잡혀라. 그럼 난 충분해, 좋게. 제발. 와, 미쳤다. 와, 진짜 대박이다. 아, 너무 행복해. 포인트를 옮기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딱 지금 입질이 방금 왔었는데. 아, 아쉬워. 난리도 아니야.
여러분, 지금 바람을 피해서 또 옮겼습니다. <laughs> 근데 완전 잘 찾았어. 지금 바람 다 먹어줘요. 왔어! <laughs> 베도라치야, 다행히. 왔어, 왔어. 와! 여기 베도라치 밭이네. <laughs> 베도라치. 이게 근데 회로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왔어, 왔어! 왔어! <laughs> 감시다! 감시다! 대박! 오, 오, 대박! <laughs> 와, 감시 잡았어요, 여러분! 와! 어머! 대박! 우와! 우와! 와, 감시까지 진짜 대박이다. 미쳤다, 미쳤어. 와, 감시다! 아! 우! 와, 감시. 아, 대박. 진짜 너무 좋다. 어, 진짜 여기 너무 좋네. 이거저거 아주 많이 잡았네, 오늘. 아, 얘도 한 이자 되거든요. 다 잡아서 먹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 라면도 있어가지고 양이 많거든요. 그래서 얘, 얘도 그냥 놔둘게요. <laughs> 아, 아, 먹을까? 구워 먹으면 맛있긴 한데 놀래미보다 얘가 맛있긴 할 텐데. 잘가, 감시야. 고마워. 이 정도면 됐어. 와, 진짜 오래 했다. 이제 또 빠질 수 없죠. 또 투망 또 던져야죠. 바람이 좀 잔잔해져가지고 이럴 때 빨리 쳐야 돼요. 바람 더 불면 못 치기 때문에 빨리 가볼게요. 철수! 아, 또 숭어 잡혔네. 대박. 와. 아, 조그매. 와, 어제 잡힌 거보다 더 조그만 거 같은데? 어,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어, 나 분명히 두 마리로 봤는데?
헛것이 보이나 봐요. <laughs> 헛것이 보이나 봐. 나 분명히 두 마리로 봤는데? 와, 어쨌든 숭어 잡았습니다, 여러분. 조그마긴 한데 어제 잡아서 먹었던. 아, 근데 얘는 또 다시 먹고 싶지 않아요. <laughs> 얘는 놔줄게요. <laughs> 오! 아, 뭐가 있는데? 뭐가 있는 것 같아. 우와, 우럭이다, 우럭. 우와, 여러분 우럭 잡았어요. 아! 아, 아파라. 이야, 대박. 우럭 잡았습니다. 낚시로도 나오고 투망으로도 나오고 아주 좋네요. 아, 나 금지체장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음, 일단 놔두겠습니다. 고집이 엄청나게 세네. 좀 보여주자, 시청자분들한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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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아. <laughs> 너무 좋은데? 득템. 우럭은 금지체장을 잘 몰라서 얘 놔줄게요. 제가 아, 다 쬐깐쬐깐한 애들밖에 없어. 여름에는 진짜 애들이 다 크거든요. 아. 근데 이제 새끼들만 좀 연안으로 붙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대박. 뿔소라. <laughs> 뿔소라가 끌려왔네. 뿔소라가 끌려왔습니다. 껍데기인 줄 알았는데 안에 있어. 아, 그냥 고민 중에서 갑니다. <laughs> 잘 살아라. 에이, 놔뒀습니다. 에이. 아, 더 해도 좀 따끔한 애들밖에 아, 제가 깊이 들어가기엔 이 돌들이 좀 미끄러워서 위험하거든요. 제가 또 빠질 수가 있어서 투망은 여기까지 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사십팔 시간을 <laughs> 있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오늘 날씨가 어제보다 추워서 지금 손이, 아, 우리 윌슨 어떡하지?
아, 우리 투슨. 아, 우리 투슨 눈 한쪽이 없어졌네. 누구야? <laughs> 바람 불어서 혼자 나뒹굴면서 없어졌나봐. 이게 무슨 일이야. 애꾸눈이 돼버렸네요. <laughs> 그래도 우리 투슨이 있어서 너무 외롭지 않았어요. <laughs> 위안이 됐습니다. 우리 투슨은 이제 자연으로 보내줄게요. 아, 근데 오늘 진짜 바람이 역대급인 것 같아. 이 정도면 한 마이너스 십일? 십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핫팩의 또 중요함을 또 한번 느끼네요. 핫팩이 진짜 있어가지고. 아, 겁나 무거워. 추워.
음, 전화 안 받고 뭐 하는지 궁금하시죠? 음.
네.
사장님, 저 오늘 지금 나가요.
네. 모아놔서 안 왔어요?
<laughs> 네. 라미네이트가 뽑히는 꿈 꿨어요, 근데. <laughs> 아, 악몽을 꿨어요.
이 얼어 죽을 날씨. 알았어요. 나 이제 저 일 보고 들어가고 있으니까 들렸다 갈게요.
네, 그 제 차 가지고 빠르게 좀 부탁드려요.
네, 말해요. <laughs> 알았어요.
<laughs> 추워, 추워 뒤질 것 같으니까.
알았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네.
네. 하... 아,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으. 지금 복귀를 했고 먹을 준비를 다 끝내가지고 잡기는 많이 잡았는데 다 방생해줘가지고 결국에 남은 거는 거북손이랑 삿갓조개 뿐이네요. <laughs> 거북손을 진짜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먹네요. 자, 물이 끓으면 김을 넣고 해감을 한 다음에 물을 한번 버리고 삶고 그 다음에 라면을 끓일 거예요. 과자를 조금 먹어야 될 것 같아. 배가 너무 고파 진짜. 후식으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 자, 이것은 제 호신용품. 단소살인마.
자리에 앉아.
어. 그, 음, 어디, 어디.
자리에 앉아.
팍, 팍.
자리에 앉아.
아, 알아, 아, 아다다. 자, 이제 물이 끓어서. 아, 진짜 배가 너무 고파. 미쳐버리겠어. 아, 강제 다이어트지 뭐야 이게.
자, 해감을 한번 시켜줄게요. 저희 레오는 그 토사장님 또 저희 사모님께서 또 너무 예뻐라 해주셔가지고 지금 맡겼거든요. 여기 들어가면서. 그래서 지금 토사장님네 있어가지고 좀 이따가 밥 먹고 찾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아주 잘 되고 있어. 불순물 겁나 나오는데? 자, 끓여줘. 조개탕 냄새 나는데? 와우. 보이세요? 뽀얀 속살. 꼭 조개살 같네요. 짜라짜란짜, 짜라짜라짜라. 우와. 아, 보이세요? 거북손살. 라면 너무 잘 익은 거 보이세요? 너무 맛있겠다. 빨리 먹을게요. 거북손을 한번 일단 먼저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는데? 해물의 맛. 진짜 맛있다. 와. 보이세요? <laughs> 삿갓 쪽에 그리고 거북손이 들어간 라면입니다. 해물라면. 완두김치. 거북손 진짜 맛있다. 진짜로 오징어 맛 나요. 음, 와. 잘 먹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와. 음. 어디 개구리가 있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대망의 궁금하실 것 같아서 반 잘라 먹어볼게요. 안에가 어떻게 생긴지. 내장만 좀 떼고 먹을게요. 더듬이 보이세요? 더듬이가 있어요. 이 앞에.
뭐야, 진짜 맛있어. 어머, 미니 전복? 우와, 진짜 맛있다. 내장만 좀 떼서 먹어볼게요. 저 삿갓 쪽에 살면서 처음 먹어보거든요? 어? 이거 연가시 아니야? 어머, 이거 뭐예요? 이거 연가시 아니에요? 나 지금 연가시 먹은 거야? 거짓말. 그러지 마, 진짜. 연가시 맞는 것 같아요.
야, 기가 막힌다.
좋겠다, 야.
잠시만요. 연가시 맞아. 아, 나 연가시 먹었네. Oh my god. 음, 음. 괜찮아요. 익혔으니까 괜찮겠죠. 으. 이거 사진 찍어서 토사장님 보내줘야겠다. 아, 연가시야! 아! 식욕이 뚝 떨어졌어요, 지금. 아. 괜찮아. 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 행복하다. 행복하다.
좋겠다, 야.
아, 겁나 더러운 양말. 거의 신발처럼 발 모양이 남아있네요. 살아있네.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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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착착착.
이거 누가 이따구로 만들어놨어?
진짜로. 에? 이거 진짜 이거 그거 아니에요? 에, 이거 연가시 아니에요? <laughs> 아, 너무 아쉽게 사십팔 시간 생존을 못 채워서 너무 아쉽지만 반나절이니까 삼십육 시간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손도 밑에 때도 많이 끼고 손도 겁나 타고 그냥 장난 아닙니다. 그치만 경험해 볼 수 없는 또 그냥 좋은 삼십육 시간 민간인통제구역 사전 허가를 당연히 받았고요. 민간인통제구역 삼십육 시간 생존 대성공입니다. 날이 너무 추워져가지고 감기 조심하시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래요.
알람 설정까지.
팍팍 눌러주세요.